서학개미구조대 배진범입니다.
강정수입니다.
자, 오늘은 테슬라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네.
최근 한 달 동안 사실 주가가 많이 망가졌습니다.
네. 뭐, 1000달러 넘었었던 4월 25일, 지난 4월 24일 뭐 이때에 비해서는 약 최대한 35%까지 빠졌으니까 지금 크게 빠진 거죠.
사실 시장 대비해서 그렇게 많이 빠졌냐 싶으면 약간 더 빠진 정도긴 하나 그동안의 그 상승 신화를 만들었던 테슬라이기 때문에
이제 네. 그리고 이제 테슬라에 대한 기대치가 있죠. 다른 데는 빠져도, 다른 빅테크 기업은 빠져도 테슬라는 빠지지 않을 거라는 이 투자자분들의 믿음이 있었는데 이 부분들이 사실은 한 달 만에 깨진 거죠.
실제로 그런 부분을 보여주다가 지금 정수님께서 설명해 주신 오늘 이슈 때문에 빠진 거 아니냐 이런 의문들이 있죠.
네. 네, 사실은 이제 가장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일론머스크, 우리 테슬라를 창업했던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겠다. 이 문제 때문인데요. 사실 트위터 인수와 관련되기 전부터 트위터의 최대 주주로 떠올랐던 건 4월 4일 날 발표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트위터의 지분 9.1%를 갖다가 26억 4천 달러에 구매를 하면서 이거를 4월 4일 날 발표를 했는데요. 그때만 해도 테슬라의 주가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4월 4일 이후에 테슬라의 1, 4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고 대단히 많은 막대한 profit을 내면서 주가가 오히려 올라갔었죠. 근데 이제 테슬라 주가가 1000달러를 넘다가 본격적으로 빠지기 시작한 거는 4월 25일 날 트위터 이사회에서 일론 머스크가 제안했던 440억 달러의 트위터 매각을 갖다가 공식적으로 승인하는 그 결과를 발표하죠. 그때 이후에 주가가 폭락하면서 계속해서 테슬라 주식은 지금 690달러까지, 660달러까지 또는 지난 금요일 날은 630달러, 36달러까지 빠졌었죠. 그래서 조금 회복된 거지만 1000달러 넘던 테슬라 주가가 지금 현재 663달러까지 떨어지는 사실은 투자자들한테는 대단히 불안한 상황이 지금 지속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렇다면 투자자로서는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이게 테슬라 주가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사실인데 장기적으로 과연 줄까 안 줄까?
네.
만약에 안 준다라고 생각하면은 이제 테슬라의 가치만 생각해야 되는데 준다라고 생각하면 좋은 인수인지 안 좋은 인수도 좀 고민해 봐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우선은 테슬라가, 아니, 테슬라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440억 달러에 사실은 한국 돈으로 치면 대단히 큰 돈인데요. 이것에 대해서 44조 원 정도 주고 사는 것이 타당한가 이런 부분은 저는 크게 논란의 거리가 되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 그렇게 비싼 가격이라 보지는 않거든요. 문제는 과연 트위터 인수가 의미가 가지냐, 경제적으로 의미를 가지느냐 이런 부분일 텐데요. 우선은 한국 투자자분들이 많이 모르는 거는 트위터가 특히 북미와 유럽에서 갖고 있는 의미거든요. 사실은 북미와 유럽에서도 트위터는 전 세계적으로 한 1억 명 정도의 이용자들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은 엘리트들, 특히 백인 엘리트들에 의해서 장악된 곳이 트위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진보주의자건 보수주의자건 대단히 양진영의 극단에 있는 분들이 트위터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영향력이 높고 있고 이러다 보면서 사실은 일론 머스크도 부정할 수 없는 되게 팔로워가 많은 사람이죠.
흔히 말하는 에고, 자만심과 자부심이 발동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무슨 말만 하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확 이리로 갔다가 저리로 갔다가 하고 언론에서 막 쓰고 이런 부분에서 사실 일론 머스크도 많이 이렇게 자만감에 좀 빠졌었고 이것도 분명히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려고 했던 욕망에 분명히 저는 기여했을 거라고 봐요. 근데 이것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러한 비즈니스적인 opportunity도 있다라고 일론 머스크는 봤겠죠. 보지 않았으면 상식 밖으로 자기가 팔로우만으로도 충분히 영향력을 갖고 있는데 트위터라는 것을 인수할 필요는 없었을 텐데, 첫 번째 이제 비즈니스 기회라고 한다는 거는 사실 트위터가 2006년에 창업한 이래로 지금까지 그렇게 큰 비즈니스 혁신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은 트위터에 특히 이 잭 도시가 지배했던 이 조직 문화 대단히 방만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흔히 말하는 이윤을 추구하지 하는데 그렇게 열을 올리지 않았던 기업 문화, 이거 싹 드러낼 수 있다. 싹 드러내면 일론 머스크가 이런 부분에서 조직 장악력이 높은 편이니까요. 이런 부분에서 하면은 트위터도 충분히 매출을 2배 내지 3배 정도는 더 키울 수 있는 성장의 여력이 있다. 이렇게 될 경우엔 지금 일론 머스크가 계획하고 있는 트위터를 우선 상장 폐지한 다음에 다시 재상장했을 경우에 충분히 두세 배를 올릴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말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트위터가 그러면 테슬라의 주가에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그게 이제 두 번째 비즈니스 기회죠. 두 번째 비즈니스 기회 같은 경우는 뭐냐면, 우선은 트위터에서 이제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던 게 free speech거든요. Free speech를 얘기하면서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얘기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일부에서는 이제 진보 진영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보수주의자들의 그런 페이크라든지 hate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free speech로 너 열어주겠다는 뜻이냐. 그래서 우리는 트위터의 어떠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 반대한다. 이런 목소리를 칼럼에다 내고 열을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또 뭐가 있냐면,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던 free speech는 뭐가 있냐면, 자꾸 SEC에서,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자꾸 머스크의 트윗에 대해서 시비를 거는 거거든요. 지금 일론 머스크가 트윗 하는 거에 따라서 테슬라의 주가에 큰 영향 줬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각종 더지코인을 비롯하여 코인 가격에도 영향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즉 일론 머스크의 트윗 한 방이 테슬라의 주가라든지 이 코인의 가격들, 다양한 코인들의 가격에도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거죠. 만약에 일론 머스크가 트윗을 인수해서 free speech에 대한 규정을 완화하게 된다라면 아마도 테슬라 주가에 긍정 영향을 줄 수 있는 일론 머스크의 트윗은 증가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의 추론은 가능한 부분인데, 사실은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보다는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는 트위터를 왜 인수했는가? 도저히 거기가 비즈니스 기회도 뭐가 있다고 저걸 인수했는가? 오히려 각종 반대 일으키면서 너가 테슬라에 집중해야 되고 스페이스X에 집중해야 되는데 하나를 더 만드는 거, 네가 아무리 슈퍼맨이라도 이거는 안 된다.
그래서 그만큼 테슬라에 집중하지 못할 거다, 경영에. 이러면서 테슬라 경영의 미래성에 대해서, 미래 가치에 대해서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공포감이 들면서 사실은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면에서 과연 일론머스크가 이걸 어떻게 대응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상장 말고 그 지금 인수가 실패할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쪽도 있잖아요, 사실은.
네. 네.
아니면 단순히 그냥 주목 끌기용으로 지금 만들어 놨다가 지금 수술을 못 하고 있다. 이런 썰도 있고요.
주먹 끌기 용으로 만들어 수습을 못한다는 건 조금 썰이고요. 왜냐하면 지불해야 될 돈이 10억 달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인수가 불발되었을 때 트위터 측에서 그 원인을 제공했으면 트위터도 일론 머스크에게 10억 달러.
아,
그다음에 일론 머스크 측에서 나 더 이상 못할래 이렇게 했을 때 10억 달러 이렇게 지금 해야 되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봇이 많다, 진짜 계정 이용자는 적다, 봇이 5%다, 뭐 15%다, 뭐 이런 논쟁들은 결국은 트위터의 가격을 하락시키려고 하는, 인수 가격을 하락시키려고 하는 일론 머스크의 입장인 거고, 근데 이제 가장 크게는 지금 규제 당국입니다.
음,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
여러분, 미국에 있는 규제 당국에서 지금 저희 서교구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2022년 빅테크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죠.
네,
이런 부분에서 미국 규제 당국에서 인수 불허 하면 이건 끝나는 거고요. 또 이거 유럽연합에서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다양한 법들에 의해서 자국 서비스가 아닌 유럽연합에서의 적정한 일정 수준의 이용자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규제할 수 있거든요. 유럽연합에서 합병 승인을 해줘야 돼요. 또는 인수 승인을 해줘야 됩니다.
네.
유럽연합에서 거절할 가능성 매우 농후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인수가 되면은 이거는 불발되는 거죠. 네, 불발되는 거고, 또 하나는
유럽이 인주를 안 해주면 인수가 불발되는 거예요.
예, 불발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유럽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는 프리 스피치를 뭐 좀 완화하겠다, 규정을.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미국의 보수주의자들이 되게 환영하는 거죠. 이것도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 지금 유럽연합에서 지금 통과시켜주고 있는 이러한 디지털 서비스법이나 이런 데서는 moderation 이 부분을 되게 강력하게 규제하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고, 그 법을 안 지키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유럽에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그럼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보다 프리 스피치를 더욱더 좀 이렇게 조정하고 제약하는 조항 쪽으로 가야 유럽연합 법에 적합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만의 뜻으로 이 부분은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 트위터를 둘러싼 어떠한 정책 입장에 따른 찬반 논쟁은 사실은 큰 저는 역할을 비즈니스에는 하지 않겠지만 규제와 관련돼서 인수하는 것에 대한 사회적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는 영향을 줄 수 있다. 근데 이제 지켜봐야 될 것은 정말로 인수가 불발될 경우에는 사실은 일론 머스크도 좀 이미지에서 마이너스 손상을 입겠죠.
네.
그런 부분에서 분명히 인수가 불발돼서 비용은 적게 들더라도 인수가 불발되기 바라는 사람들이 테슬라 주식 투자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별로 이건 좀 긍정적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이렇게까지 온 이상은 저는 일론머스크가 적절한 가격에 인수해서 440억 달러가 좀 많다고 하면, 근데 그 깎는 게 저는 그렇게 중요할까 싶어요. 이 적절한 인수해서 빠른 시간 내에 트위터의 어떠한 다양한 조직 문화의 개편이라든지 또는 지금 얘기되고 있는 것이 유료 구독 모델이죠. 트위터에 유명인들의 트위터는 돈 주고 구독해라. 지금 이것이 트위터에서 원래 기획했던 거고 일론머스크도 여러 번 이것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당연하게 이 서개구를 시청하신 분들은 반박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일론머스크가 분명히 또 트윗으로 얘기했거든요. 나는 비즈니스 목적으로 트위터 인수하는 거 아니다. 근데 5월 23일자 뉴욕타임즈 보도에 따르면 이 인수 금액의 반은, 그러니까 440억 달러의 반은 일론머스크가 자신이 갖고 있는 이 테슬라 주식을 은행에다가 맡기고 담보로 설정하고 돈을 대출받아서 하는 거고 50%는 일론머스크가 알아서 가지고 와야 돼요. 가지고 올 계획인데 일론머스크는 이걸 위해서 프라이빗 투자자들을 만나고 있어요. 이 부분도 좀 비판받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카타르라든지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투자자들을 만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또 프리 스피치에 또 동의하지 않았던 사람들인데 뭐 이렇게 만난다는 비판도 있지만 뉴욕타임즈가 거기서 전하는 핵심적인 모델은 뭐냐면 이 private investor를 만나서 일론머스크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트위터의 매출을 더블이나 트리플 만드는 거는 자신 있다. 그러니까 10배 만드는 건 그거는 빅 챌린지지만 트위터의 지금 매출을 연간 매출을 2배에서 3배 만드는 건 자신 있으니 자기를 믿고 투자해달라. 그러면 거기에 대한 리턴을 드리겠다. 이건 뭐냐면 지금 얘기되고 있는 이 상장 폐지, 즉 시장에서 우선은 철수를 한 다음에 여기에 대한 비즈니스 모델을 튜닝하고 기업 문화를 바꾼 다음에 트위터를 좀 더 돈 버는 조직으로 바꿔서 다시 재상장할 가능성이 있어서 이 부분을 저는 제외시킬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가능성을. 근데 과연 이것이 문제는 단기간에 이루어질 게 아니라 최소 1년이 걸리는, 또는 제가 보기에는 현재 구조로 볼 때는 2년 정도는 소요가 되는 일이 아닐까. 왜냐면 뭐 아무리 트위터 자체를 튜닝을 한다고 해서 이 텍스트 기반 중심에, 물론 동영상도 트위터가 요즘 많이 쓰고 있지만 조금 낡은 소셜 미디어이잖아요. 그런 모델이 과연 얼마만큼의 비즈니스를 성장시킬 수 있을 것인가라는 저는 좀 회의적이고요. 그래서 또 하나는